담대함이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말씀을 믿으며 용기 있게 살아가는 것이 담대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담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십일월 달의 주제는 담대함입니다. 이 담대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십일월 한 달 동안 함께 우리가 말씀을 또 묵상하실 텐데요. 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안에 세상과 정말 맞짱 떠서 이길 수 있는 어, 그런 담대한 용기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담대함이라는 단어는 국어사전에서 보게 되면 뭐 겁이 없고 뭐 배짱이 두둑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비슷한 단어로 봤을 때는 용맹하다, 강하다, 대담하다라는 그런 단어들이 좀 비슷한 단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용기가 있어서 겁이 없는 모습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용감한 모습이 담대함이다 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것이 이런 담대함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용기 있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우리는 더 그리스도인답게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답답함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남들은 이 시간에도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 텐데 나는 이 시간에 일하지 않고 돈도 못 벌면서 그냥 하나님이 예배하는 게 나한테 돈이 떨어져? 뭐가 떨어져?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거든요. 남들은 다운 계약서 잘만 쓰는데 나는 그게 뭐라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믿겠다고 나는 다운 계약서도 안 쓰고 정직하게 계약서 쓰다 보니 저 사람보다 나는 돈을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믿음으로 온갖 불의함을 극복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불의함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 즉 나의 주변 상황과 환경이 그렇게 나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번 십일월 한 달 동안 우리는 믿음의 담대함을 구하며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이 담대함을 통해서 나아갈 때 부족한 것들이 채워지는 역사는 오직 말씀으로만 가능합니다. 이 말씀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요, 아무리 담대할지라도 자꾸만 나를 쓰러뜨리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나를 지치게 만들고요, 넘어지게 만들고요. 그런데 그렇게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 반드시 붙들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이 학개 스가랴로 이어지는 이 모든 말씀들은 포로기 이후에 다시 예루살렘 땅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던 것처럼 주님은 한결같이 뜨겁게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처음 하나님을 불같이 만났었던 그때처럼 똑같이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그렇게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을 분산시킵니다. 이 학개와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처음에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내가 드디어 고향에 돌아왔구나. 야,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무너졌던 이 성전을 우리가 얼른 건축하자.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제일 중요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 성전이 제일 중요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성전을 얼른 다시 재건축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안으로, 우리 안에 꼭 하나님을 모셔드리자라는 그런 뜨거운 마음들이 가득 차셨습니다. 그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상황과 환경들 그리고 방해하는 많은 이방 민족들 때문에 성전을 짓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잃어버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위로하시고 힘을 주셨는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개 일 장 십오 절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이 장 일 절의 시점은 약 한 달이라는 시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한 달이라는 시간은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 분명히 일 장 십오 절과 이 장 일 절은 한 달이라는 시간을 갖고 있다고 지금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죠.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 일이라고 기록하는 거 보면 한 달입니다. 즉 학개 선지자의 격려로 인해서 성전 건축이 다시 진행되기 시작할 그때에 한 달이 흘렀습니다. 근데 한 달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더 강하게 한 번 더 임하신 거예요. 우리는 먼저 왜 이 시점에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이 다시 임했는지, 한 달 뒤에 왜 하나님이 더 강하게 우리를 격려하시고 푸시하시는지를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스룹바벨, 여호수아 그리고 그들을 도와서 재건하기로 결단한 모든 백성들을 위한 말씀이라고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일 절과 이 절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우리가 유추해 볼 때 지금 건축하는 이 성전이 그 옛날 솔로몬 시절의 영광스러운 성전의 모습에 비교했을 때 너무 초라했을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할, 그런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면서도 불만과 야, 우리가 이거밖에 안 되나 하는 그런 낙심의 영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들에게 가장 격려와 위로가 필요한 딱 적절한 시점에 하나님은 다시 찾아오셔서 학개를 통해 위로하고 격려해 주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그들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최대한 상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그들의 입장에 서서 공감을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아마 솔로몬 성전의 이전의 영광을 직접 본 사람들이라면 자연스럽게 그들이 현재 짓고 있는 성전과 너무 초라하기 그 이럴 데 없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 눈앞에 놓인 현실이 너무 초라하고 좌절스럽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안타까웠을 그런 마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눈앞에 놓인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을 향한 나의 눈을 가리곤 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쳐다봤던 나의 시선을 내 상황과 환경과 현실이 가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고 살겠다고 그렇게 결단했지만 자꾸만 눈앞에 놓인 이 현실이 우리의 시선을 가리고 시선이 가리워지니 넘어지고 넘어진 상태에서 그저 주저앉아가지고 낮은 곳에서 저 높은 곳만 바라보면서 비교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솔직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언제나 과거의 추억은 미화되기 마련입니다. 과거의 영광이라고 할지라도 영광스러운 순간만 있었겠습니까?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위해서 과거에도 분명히 힘들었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시간이 흐른 뒤에 우리가 앉아서 나는 과거에 잘 나갔는데, 라떼는 말이야, 나는 괜찮았는데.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초라함을 비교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인간의 본능입니다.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낙심한 마음을 만져주고 계신 것입니다. 초라한 현실 속에서 상해 있던, 마음 상해 있던 이 이스라엘의 마음을 만져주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상황과 환경의 변화로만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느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와 평안이 얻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황과 환경의 변화, 내 마음의 감동과 내 마음의 위로에만 우리가 매달려 있으면 자꾸만 내 상황과 환경이 안 좋아졌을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구나. 하나님 저 멀리 계시는구나. 나는 하나님부터 이렇게 왜 거리가 멀어졌지? 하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상황과 환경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 말씀은 절대 변함이 없고 말씀은 절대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정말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시점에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을 북돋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격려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쳤을 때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을만 붙들고 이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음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 담대하게 나아갈 때 스스로 우리를 굳세게 할지어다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 같은, 같은 말씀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아멘.
아멘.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사람이 누굽니까? 바벨론 포로기 이전 분들이에요. 아무리 나이가 어린 나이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어도 지금은 칠십이 넘은 그런 어르신이 됐을 그런 나이입니다. 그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 칠십이 넘는 나이를 가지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았습니다. 평균 수명이 우리 지금보다 짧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겠지만 어쨌든 없지는 않았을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오기 이전에 솔로몬 성전의 영광과 위용을 바라보았던 그들, 최소 칠십 세 이상 된 이 어르신들은 그 솔로몬 성전을 어렴풋이 기억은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요, 페르시아까지 이어졌던 바벨론과 페르시아에 이어졌던 이 제국의 흥망성쇠 속에서 유다 백성들은 분명히 이방 땅에서도 자신들의 믿음과 신앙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랬다는 것은 가문마다 민족마다 각 가정마다 유대인들의 독특한 교육법인 가정식 교육법이 늘 진행됐을 것이고, 가정식 교육을 진행할 때 분명히 어른들은 자신의 자녀들 후손들에게 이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셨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때 그 하나님은 어떤 성전에서 우리와 함께 하셨으면 분명히 말씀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후손들도 분명히 솔로몬 성전 시대에 얼마나 이 성전이 화려했는지를 그들은 분명히 기록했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현재 세우고 있는 스룹바벨이라는 지도자를 중심으로 세우고 있는 이 성전, 보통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총 세 번 성전을 이야기하는데요. 이스라엘은 첫 번째 성전이 솔로몬 성전, 두 번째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 세 번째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은 무너진 이후에 나중에 헤롯 대왕이 이스라엘 민족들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건축해줬던 헤롯 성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솔로몬, 스룹바벨, 헤롯 성전을 가면 갈수록 성전 크기가 점점 작아져요. 그리고 정말 볼품없어집니다. 왜? 나중에 로마 시대 때 헤롯 대왕은 그냥 단순히 보여주기 식이니까 그냥 대충 지어졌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는 성전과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이 스룹바벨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것에, 내 눈에 보여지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요? 연거푸 세 번이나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해서 하시는 거예요. 성경 안에 같은 단어와 문장이 반복된다는 것은요, 정말 하나님을 강조하고 싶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감정에 공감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인격체의 감정을 인정하십니다. 그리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우리에게 촉구하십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서 세 번이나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라고 힘을 우리에게 북돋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 언제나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지치고 힘들고 쓰러져 있고 과거와 과거의 영광과 비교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위로와 힘과 용기를 주시는 이 하나님은 분명히 과거에도 가나안 정복전쟁을 앞두고 있던 이 여호수아라는 새로운 모세의 뒤를 이은 지도자를, 젊은 지도자를 찾아오셔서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서 일 장은요, 강하고 담대하라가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똑같은 뜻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담대함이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말씀을 믿으며 용기 있게 살아가는 것이 담대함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성전의 흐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성전의 그 자세한 그 규칙들, 그때도 그 당시에 취할 수 있었던 가장 좋은 것으로만 이 하나님의 회막, 성막을 만들었고요. 이후에 솔로몬 성전은 말할 것도 없이 가장 화려하게 꾸몄습니다. 그 후 스룹바벨 성전, 그 다음에 이어지는 최후의 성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완벽한 성전의 몸을 입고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 예수님께서 나신 곳이 어디시죠? 마구간이죠. 마구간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으로 이어지는 이 모든 성전이 점점점 볼품없게 되었다는 걸 말씀드렸죠. 근데 가장 볼품없는 말구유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태어나셨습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도 담아낼 수 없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도 어찌 보면 누추함인데 가장 누추했던 말구유에서 태어나시다니요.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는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삐까번쩍하고 시설 좋고 너무 큰 교회 가서 앉아 있어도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가 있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희같이 작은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이 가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교회의 크고 작음이 아닌 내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곳이 내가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께서 살아 역동하시는 내 마음의 중심을 지켜야 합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우리가 이렇게 굳세어지고 담대해지려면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담대하기 위해서 지쳤을 때는 꼭 하나님만 붙들어야 된다. 그리고 내 마음을 잘 굳세게 다듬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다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의 전폭적인 지지가, 위로와 격려가 말씀을 통해 선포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오 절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요, 하나님이 그들과 맺은 언약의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 아직도 유효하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성령이 언제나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분명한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떠함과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약속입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영이 함께 하시고 내가 저렇게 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늘 약속을 변함없이 지키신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의해서, 하나님의 생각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맺어졌던 약속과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은 늘 좌절에 빠져있는 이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영이 낙심해 있는 이 영을 새롭게 소생케 하는 일들이 성경 전체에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초라한 현실 가운데 있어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이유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그렇게 한결같이 일해오셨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을 통틀어서 늘 낙심해 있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을 직접 찾아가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다시 사명자로 돌아오시게끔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너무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던 이 성전이지만 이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이 궁극적인 평가가 오늘 구 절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 있지요. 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가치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성전의 크고 화려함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전 성전의 영광이 훨씬 크다고 느껴지는 것이 세상의 기준입니다. 그러나 점점점 보잘것없어지고 결국은 말구유까지 이어졌던 이 보잘것없는 성전의 초라함, 그러나 하나님은 이전 성전의 영광보다 나중 성전의 영광이 더 크다라고 하나님의 기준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참 우리에게 느껴지는 바가 많습니다. 우린 늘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죄를 지었을 때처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우리의 눈과 귀를 홀리게 할 만한 세상의 크고 웅장한 화려함과 그리고 자본주의라는 이 분명한 기준에 있어서 그것이 저희는 다 옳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자본주의 기준, 크고 화려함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의 기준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항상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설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라는 가장 고통스러운 저주의 순간 가운데 온 인류를 구원하신 것도 역설의 진리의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일이 안 된다라고 포기하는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은 늘 역설의 진리로 우리와 함께 하셨고, 다니엘 기도의 첫 번째 날 말씀 기억하시죠? 이제 역전되리라. 많은 이들이 다들 나중 성전의 영광이 보잘것 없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아니다. 새로운 영의 눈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영적인 눈으로 들여다봐라. 이게 보잘것없느냐? 아니다. 더 크고 화려한 영광의 성전이다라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개와 스가랴는요, 실제로는 그 당시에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지만 학개와 스가랴 두 선지자 모두 나중에 이후에 이 땅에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학개보다 스가랴가 굉장히 긴 말씀이거든요. 이 긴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따라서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진 자답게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비록 나의 삶이 지금은 질그릇처럼 보잘것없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그 안에 가장 소중한 보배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역시 우리를 공격하는 적과 어려움이 있을 때 강해집니다. 왜 예전에 우리 일본 만화 영화 중에 드래곤볼이라는 만화 기억하세요? 제가 나중에 목사가 되고 나서 우연히 드래곤볼 영상을 봤더니요, 너무 성경적인 거예요. <laughs> 죽다가 살아나면 겁나 진짜 엄청 세져요. 겁나 세져요 진짜. 사이어인은 죽다가 살아나면 엄청 세져요. 특이한 민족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뭐가 생각이 났냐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그렇게 힘들다 힘들다 죽겠다 죽겠다, 아, 뭐 하면 죽겠다 할 때 제가 늘 집사님 말씀드리죠. 주께 있다 라고 말씀 고백하시라고. 늘 입으로 죽겠다 죽겠다 이야기할 때, 근데 그 순간을 지나면 우리가 더 강해지지 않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나고 보니 별일 아닌 거에 많거든요. 우리를 공격하는 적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지나면 우리는 분명히 강해집니다. 그것이 어른이 돼가는 길이잖아요. 사실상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정말로 사생결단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내 안에 어려움이 있는데 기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 어려움을 가지고 부단하게 기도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강해집니다. 왜 강해집니까? 기도의 용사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군요. 왜 강해집니까? 기도한다는 것은요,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겠다라는 분명한 믿음의 선포이자 고백이기 때문에 강해졌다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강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뒤집어 생각해보면 성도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평화로운 때가 아닙니다. 어둡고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우리는 더욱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둡고 힘든 현실 가운데 누구를 붙잡고 있느냐, 어떻게 마음을 굳세게 했느냐, 하나님의 영이 그 사람과 함께하고 있느냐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상황과 환경과 현실이 어렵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공중권세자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여전히 부조리와 부정의 가운데 살 수밖에 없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마땅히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인생을 살아갈 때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이 다시 세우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다시 세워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세움을 받는다는 것은요, 내 안에 무언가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무너짐을 경험합니다. 무너져서 궁지에 몰리고 아픔과 어려움에 눈물 흘릴 때가 많고 아예 눈물조차 나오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무너질 때, 건강이 무너질 때, 가정이 무너질 때, 수없이 많은 그 수많은 무너짐 앞에서 우리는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무너진 인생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월 한 달 동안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고 묵상할 때에 반드시 여러분 매일매일 말씀 묵상을 게을리하지 않을 수 있는, 그렇게 주님께 붙들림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